열었으면 참 좋았을 텐데. 아깝다. 계속 똑같은 문구가 써있는데요. 이쪽에 나오는 물이 엄청 많고 여기도 있고. 아이템 없니? 아이템 주세요. 여기도 아이템은 없어 보이네요. 안녕. 아, 왜 이렇게 이쪽에서 한 마리 더 나와야 되는데? 여기 올라가는 길이 있었죠? 여기 있다. 저쪽에서 날려주면 못 가져가나? 아이템은 없는 것 같고요. 여기도 나오는 구석이 많네. 엘리베이터다. 위로 올라가고 있죠? 아까 처음에 들어왔던 데에 문이 두 개가 있었는데 제가 왼쪽 문으로 들어온 것 같은데? 탄창을 조금 얻은 것 같고, 이건 안 켜져. 나 아이템 창 가득 차지도 않았는데. 텅스텐을 많이 줬으면 좋겠구만. 텅스텐 별로 안 주네요. 이거 불 켜졌다. 연고.
이거는 왠지 두 개가 있는 걸 보니까 멀티할 때 한 사람은 여기 거 먹고 한 사람은 여기 거 먹으라고 이렇게 돼 있는 것 같아.
Almost there. The signal's getting very close now.
Sir, I don't know about you, but I haven't seen a scrap of food yet.
신호가 다가오고 있다고?
Don't you worry. We'll all feed you.
What?
This way.
화약고. 뭘 먹을 수 있다고? 제가 왔던 곳이 이 문이었던 것 같고 또 나타날 텐데? 작업대다. 아, 화약고로 가는 문이 하나 더 있구나. 아직도 안 돼. 택도 없어. 잠깐. 이렇게 해놓고 아, 무조건 중형 회복약은 앞으로 정렬이 되는구나. 알겠어. 어? 아, 여기. 화약고로 가야죠? 화약고면 화약이 굉장히 많다는 건가? 와, 나오는 문이 엄청 많은데? 이런 거 다 터트리면 그런 거 같죠? 승강기 온다. 이제 애들 오겠다. 어디니? 되게 많이 오는데? 어! 얘들아! <laughs> 엄청 많아. 나 회복약이 되게 많아. 어디야? 그렇지. 아, 못했어. 어디지?
아! 야. 죽지 않아. 죽지 않아. 이 나쁜 놈. 화풀이하기. <laughs> 그럭저럭 넘긴 것 같은데 참. 이쪽으로 나가는 길이 생길 것 같고, 화약고니까 제가 화약을 터뜨려가지고 어떻게 했어야 되는데 이거 들어지나요? 안 들어지죠? 뭘 많이 줬다. 목표 완료. 그러면 이제 나가야죠. 재장전 탄약 마이너스 1. 비행기 소리 때문에 들리시나요? 이거는 멀리 물러나게 하는 거고, 위에 있는 걸 어떻게 바꿔야 할 것 같은데? 여기서 또 나타날 것 같은? 작업대다.
Oh, no. Oh, no, no, no! You spoiled all the food! Sarge! Did you hear me? It's gone. It's all gone.
Man does not live by bread alone.
What the hell's that supposed to mean?
The meat is all around us. Tasty meat. Fingers, toes,
되돌아갈까요?
Hey, where are you going? What's gotten into you?
그래도 회전막대는 못 만드네.
Everyone must understand.
텅스텐을 만들 수는 없죠?
They must eat.
여기서도 소리가 난다. 상단 장비, 플라즈마 핵. 그렇게 많이 얻었는데도 가지고 갈 게 없구나. 채집 로봇 돌아왔대. 텅스텐 25개. 오, 회전막대. 하나 만들었고, 다시 돌아가 볼까? 일단 채집 로봇 한 마리 여기다 놓고, 화약고. 잠깐. 이쪽으로 가는 거니까 반대편으로 가야죠. 제가 여기서 왔나요? 나 이제 못 돌아가는 거야? 제가 어디서 왔죠? 저기서 왔나? 여기서 온 것 같다. 너무 멀리 돌아가야 할 것 같은 기분이 드는데? 그래도 이쪽, 여기도 아니야. 내가 여기서 이렇게 내려왔던 것 같은데? 저쪽으로 가야 하는 거니까 저쪽, 이쪽인가 보다. 아닌가? 돌아가지를 못하나 봐요. 문이 여기 하나? 저기 하나 있는데 돌아가지 못하게 막아놨네요. 그러니까 못 여는 거구나. 다시 한 바퀴 삥 돌지 않는 이상은 안 되는 것 같죠? 저쪽으로 가라고 하고 이쪽은 못 가고 여기서 한 마리 나올 것 같은데?
회전막대를 미리미리 만들어 놓는 게 진짜 중요한 것 같아. 와, 한 방이야. 아이템이다. 재장전 플러스 2, 피해량 마이너스 1. 아, 너무 멀다. 여기는 아까 제가 왔던 곳인 것 같고, 어? 그러면 그 회전막대 문으로 갈 수 있나? 또 있니? 어? 이거 되게 좋다. 수트 변복대. 저쪽으로 나가는 건데 강화시킬 수 있는 거? 잠깐. 제가 저쪽 문으로 갔다 온 거죠? 너무 멀어가지고 못 가나? 회전막대? 너무 먼가 보다. 지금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언젠간 또 나오겠지. 잠깐. 체력을 이렇게 해주고 키네시스 사거리, 꿰뚫기. 산소량도 해줬으면 좋겠는데 지금 철조각이 모자라네요.
공격 속도밖에 없구나. 이제 여기로 가죠. 회전막대로 돌릴 수 있는 거 하나만 나왔으면 좋겠다. 지금 수트를 강화해줬으니까 아까보다는 조금 더 쉬워질 거예요. 와, 이 각도 멋있다. <laughs> 모피가 막 바람에 흩날리는 거 봐. 진짜 미래에는 이런 옷을 입게 될까요? 이런 갑옷을? 여기도 작업대가 있고 수트 변복대도 있고. 와, 이거 빛이 굉장히 밝구나. 여기 아이템 더 없니? 더 없는 것 같죠? 여긴 뭐지? 이거 타고서 이동하는 건데. 보급고. 아, 다 잠겨있어. 이거 나중에 여기로 와가지고 타고 가라는 건가 보다. 어쩔 수 없지. 아니, 이 아이가 방해가 될 것 같아서. 내려가면 또 나오려나? 이제 엘리를 찾으러 가야 되죠?
체크포인트 지났나요? 제가 오른쪽 위를 쳐다보질 않아서 저장 표시가 떴는지 기억이, 잘 모르겠네요. 누가 데드스페이스3 안 무섭다고 했어? <laughs> 전 무서워요. 아, 좀비 진짜 싫어. 제가 원래 영화도 피 튀기는 영화 같은 거 잘 못 보거든요. 거의 안 본다고 보면 되죠. 영화관에 가서 귀 막고 눈 막고 있으니까. 근데 제가 그나마 이 정도 할 수 있는 건 저도 잘 모르겠어요. 해야 한다는 사명감 때문인가? 체크포인트 안 나오니? 나 이제 엘리 찾으러 가야 돼. 가방 저장 중. 아니, 가방 저장이 아니라 체크포인트 저장을.
Fuel low population. Friendly reminder for HQ.
뭐 생겼다.
Be sure to have your ration card stamped after every meal.
변환지 28개.
We don't want anyone going hungry out there.
한 번씩 들어올 때마다 아이템을 하나씩 주네요.
And now, a little something to warm you up.
원래 없었는데. 이게 쉬운 난이도라서 그런가 봐요. 이제 가면 되지? 목적지가 나오니까 편하구나. 여기 소리 들리는데. 아, 여기서 내려줄걸. 어우, 깜짝이야. 또 어딘가에서 나오겠지? 여긴가? 아, 여기 아니구나. 저쪽이다. 여기서 또 한 마리 나올 것 같은데. 안 나오네요. 얘들아, 안녕.
어? 테슬라 코어? 테슬라 핵. 테슬라 핵 있잖아. 뭐야? 왜? 절 검사를 했는데요? 아, 방한복을 제대로 입고 왔는지 보는 거였나 보다. 응? 다시 내려가? 이게 뭐야? 불길한 소리가 들리는데? 저쪽으로 가봤자 아이템은 없겠죠? 계속 이쪽으로 가면 되고? 죽지도 않아. 얘네들 가시는, 아, 이거, 아, 이거다. 이거 인간이 변한 거잖아요. 저 위로 올라가라고 하는데 어디 있어? 그러니까 저거 얻으려고 <laughs> 한눈 팔고 있었는데, 저기 되게 많다. 더 없니? 너무 어두워서 가져가기가 싫다. 아니, 가지러 가기가 싫다. 변환지 없는 것 같고 더 이상 없죠? 아이템 없지? 이거 흔들리는 거 봐. 와, 이런 거 어떻게 생각했을까? 저런 부분을 되게 놓치기 힘들지 않나요? 아! 뭐니 너는?
뭐가 올라온 거야? 이런데 의외로 숨어있을지도 몰라. 하나도 안 보여. 건물이 무너지네. W? 네, 열심히 누르고 있어. 어떡하라고? 죽었어. 저 진짜 열심히 눌렀는데요? 진짜 완전 빠르게 누르라고? 안 돼. 이유를 모르겠지만 나 W. W 맞는데? 한 번만 더 해보죠. W. 아, W 그냥 누르고 있어야 돼. 오. W는 그냥 계속 누르고 있는 거고 E는 두세 번 누르는 건가 봐요. 오.
Rickety piece of shit.
아, 다행이다. 몇 번 만에 와, 여긴 또 어디야? 어? 뭔가 새로운 구조물이 나왔는데요? 와, 진짜 크다. 엘리가 여기까지 온 거야? 대단해. 어? 저게 마커인가 보다. 저걸 없애주면 된다는 거죠? 어디로 가? 저쪽으로? 그래, 가자.